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초보 아마존 셀러를 위한 아마존 PPC 광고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라고 했지만 아마존 PPC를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도 처음에 시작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은 거니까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초보를 따옴표 안에다 넣는 거예요. 초보가 아니셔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네. 저는 지금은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지금은 이제 아마존 RA 강의만 하고 있는데, 사실 RA 하시는 분들은 PPC 광고 안 하시잖아요. 마진 때문에 사실 잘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PL 강의만 했었어요. 그리고 뭐 초급, 중급 강의 다 했었고, 고급 강의라고 키워드 리서치랑 아마존 PPC 광고랑 뭐 리스팅 최적화 이런 내용을 좀 넣어가지고 고급 강의라는 걸 했었었거든요. 근데 고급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아, 이제 너 고급 강의 하지 마라 라고 몇 번 말씀을 하셔서 고급 강의는 안 하는데, 계속해서 아직도 고급 강의에 대한 문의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PPC 광고에 대해서만 좀 주력으로 하는 강의가 없으시다 보니까 이런 걸 궁금하신 분들이 저한테 좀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영상으로 찍어버리자 라는 생각으로 오늘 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 키워드 광고 강의 이런 게 초보를 위한 강의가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판매를 하신 분들을 위한 강의였어요. 그 이유가 RA를 하고 PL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분들만 이제 광고를 했었는데, 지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PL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고, PL을 할 때 아마존 광고를 조금 약간 아마존 안에서만 해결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좀 아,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RA를 하시던 PL을 하시던 어느 정도는 광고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필수적이라고 저는 조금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마지막까지, 이게 되게 길긴 하겠지만 혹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끝까지 이렇게 넘기시면 이거랑 관련해서 오프라인 강의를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이 될지 여러 번이 될지 아직 결정을 안 했는데 최소한 한 번은 <laughs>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남아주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없으시면 그냥 끝까지 한번 어차피 유튜브로 보실 테니까 뒤로 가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략이라고 사실 거창하게 써놨는데, 전략이라기보다는 약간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그리고 시작하시는 분은 좀 그런 면이 있는데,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할 게 많잖아요. 근데 <laughs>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때그때 급한 것만 하다 보면 실제로 필요한 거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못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약간 to-do list처럼 만들어가지고 아, 내가 이거 했나 이거 했나 해서 체크하면서 하면 이렇게 광고처럼 중요한 것들은 이제 빠뜨리지 않고 다 할 수 있으니까 약간 그런 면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게 하나의 to-do list로 만들어 놓으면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상품 하나 왔을 때 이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될지, 키워드를 어떻게 뽑을지, 뭐 이거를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안 하고 일관되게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두 번째는 누구한테 위임하는 게 가능합니다. 제가 항상 강의할 때마다 자동화, 자동화, 자동화 하는데 이걸 혼자 계속 들고 있으면 좀 힘들어요. 오늘 저도 팟캐스트 듣는 게 있는데 그쪽에서 사모펀드를 이런 온라인 비즈니스만 인수하는 사모펀드 분이 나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신 게 있는데, 그분이 우리 같은 창업자들, 저희들이 다 사업가들은 창업자들이잖아요. 창업자들은 대부분 다 Jack of all trade다. 그러니까 하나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모든 걸 조금씩은 할 줄 아는 사람은 Jack of all trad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창업자들은 대부분 다 Jack of all trade인 경우가 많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만 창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좀 와닿았어요. 저도 광고도 하고 뭐 사이트도 만들고 상품 조달도 하고 상품 판매도 하고 여러 가지 다 하는데, 그렇게 되면 창업자 수준에밖에 머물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 비즈니스 돌리려면 뭐 광고해야 되고, 그죠? 재무해야 되고, 뭐 재무랑 회계는 뭐 비슷하다고 치고, 조달, 그리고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아무튼 뭐 이렇게만 있는데, 여기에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게 30, 30, 30이라면 어느 순간 비즈니스가 진행하다 보면 어떤 때는 월말에는 이게 뭐 80이 돼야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새로 인벤토리 들어올 때는 이게 뭐 70이 돼야 될 때도 있고, 광고가 좀 필요할 경우에는 이게 뭐 50이 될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평균적으로 30 이상 넘어가게 되면 헐떡인다 이거죠, 창업가들은. 그때 이제 각각의 전문가를 영입을 해서 직원한테 위임하고, 이쪽 재무 쪽 사람을 영입을 해서 위임하고, 이걸 영입을 해서 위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 광고 부분에서, 최소한 광고 부분에서는 이런 to-do list가 있으면 위임하는 게 편하다 이거죠. 그래서 뭐 길게 얘기했는데 아무튼 그런 얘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단점이 <laughs> 당연히 있겠죠. 단점으로는 이게 저희가 판단보다는 빨리빨리 해야 되는 일을 하려고 to-do list를 만드는 거다 보니까 가끔씩에 막 100% 맞지 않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에 광고를 할 때는 ACoS라고 하는, 향후에 이제 광고하시면 아시겠지만 ACoS라고 하는 그런 비율이 있거든요. 그거를 10% 미만으로 낮추는 게 굉장히 쉬웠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목표를 10% 미만, 뭐 8%, 7% 이렇게 잡았겠지만, 요즘 광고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도저히 10% 미만으로 잡을 수가 없거든요. 광고 단가 워낙 올라갔기 때문에.
잘 해야 50%, 60%일 거예요. 그런 거. 뭐 또는 뭐 예전에는 default bid를 2달러로 했지만 뭐 어떤 키워드는 볼륨이 워낙 크고 경쟁이 많아서 2달러보다 5달러가 맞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를 계속해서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해요. 물론 이제 어떤 SOP는 이거 결국엔 SOP잖아요. SOP는 주기적으로 검토하면서 시대에 따라서 혹은 그 마켓이 변함에 따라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필요한 거는 뭐 항상 그런 거니까. 아무튼 근데 혼자 할 때는 이게 굉장히 큰 단점으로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략 검토 첫 번째인데, 전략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없으신 분들은 저랑 그냥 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가장 사람들이 처음에 할 때, 광고할 때 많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키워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오해하시는 거예요. 그 예전에 제가 처음에 할 때는 키워드 리서치 할 때 툴이 요즘처럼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아마존 전용 툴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뽑아야 뭐 100개? 뭐 이 정도밖에 못 뽑았거든요. 그거는 혼자서 이렇게 한 번씩 딱 읽어보고 아 이거 괜찮다 이거 나쁘다 이렇게 수기로 같이 판단할 수 있는데, 요즘은 아마존 디벨로퍼 등록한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API도 좋아지고, 그래서 프로그래머들도 또 이제 이 시장이 좀 알려져 가지고 진짜 신기한 툴이 뭐 매 분기마다 한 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걸 써야 될지도 사실 모르겠지만, 그죠? 키워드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10,000개, 20,000개 이렇게 나와요. 물론 이렇게 셀러로서 다양한 툴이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뭐 효율이 좋은 툴들이 많으니까 시간을 많이 좀 아낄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느낌도 있지만, 사실 10,000개 키워드를 뱉어주면 그거는 10,000개 검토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전략을 하실 때 키워드는 너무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그 내가 직접 manage 가능한 수준으로만 유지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대부분의 경우 혼자 하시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하시더라도 아마존 전담 직원을 두지, 아마존 전담 직원 플러스 아마존 광고 전담 직원을 같이 두진 않잖아요. 그런 게 조금 이제 문제가 되고, 두 번째로는 예산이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키워드를 뽑은 다음에 내가 생각한 게 맞는지 한번 아마존 광고를 돌려봐야 되거든요. 근데 광고를 수만 개를 다 돌려볼 수는 없잖아요. 예산이 없어요. 그리고 그 수만 개를 다 돌리면서 이걸 다 리뷰할 수 있는 노하우도 없고. 그래서 소수의 키워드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꼭 키워드는 소수로 하세요. 이 소수를 어떻게 하는지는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전략 검토 두 번째는 데이터 수집을 간단하게 해서, 간단하게. 우리는 막 무슨 그 키워드 툴 같은 걸 돌리면 엄청난 키워드들이 막 쫘라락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로 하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하나 비슷할 거예요. 그 효율 면에서는. 그래서 간단하게 어떻게 하느냐, 아마존 안에서 우리가 채집할 수 있는 그 데이터와 아마존 외에서 데이터 두 가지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마존 내에서 하는 거는 첫 번째로 이 자동 완성 키워드가 있어요. 아마존 검색창에 이제 낚싯대를 이렇게 피싱 로드를 검색을 하시면 여기 자동 완성 이렇게 쫙 되잖아요. 이 자동 완성되는 키워드를 다 카피해서 넣으시고, 두 번째는 아마존 광고를 돌릴 때 suggested 키워드가 있거든요. 아마존 광고를 돌려보시려고 이렇게 해보시면 그 상품에 따라서 아마존에서 네 키워드 이거로 돌려라 라고 추천해주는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거를 카피해서 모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그리고 경쟁자 키워드는 좀 이따가 같이 하시죠. 그래서 키워드들을 뽑으신 다음에 아마존 외에서 툴을 돌리면 그 키워드별로 검색이 얼마나 되는지가 보이거든요. 검색량을 찾으시고, 또 하나 찾으셔야 될 거는 내 재고 수량을 찾으셔야 돼요. 왜 내 재고 수량을 찾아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키워드가 제가 낚싯대를 팔아요. 그러면 이 낚싯대라고 하는 키워드 있죠. 이거는 경쟁이 엄청 심할 거예요. 이 낚싯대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1에서 2페이지, 2페이지 안에 도달하지 않으면 이 키워드로 인해서 발생하는 판매는 없다고 보셔도 무방해요. 첫 번째 페이지에서 거의 대부분의 판매가 이루어지고 두 번째 페이지도 가끔 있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 낚싯대라고 하는 대형 키워드에 첫 번째 페이지로 랭킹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판매가 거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뭐 fishing rod holders, 근데 이건 홀더니까 뭐 저기서 fishing rod and reel combos 이런 키워드가 있다 쳐봐. 이건 되게 길죠. 롱 테일 키워드잖아요. 이 키워드로 1페이지에 가는 거는 이거보다는 상당히 쉽다 라고 쳐보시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한 달에 이 키워드로 발생하는 검색량 대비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겠죠. 뭐 예를 들어 1000개 정도 팔린다 쳐요. 이 낚싯대라는 키워드로 1000개 정도 팔린다 쳐요. 근데 이 fishing rod and reel combos라는 키워드로는 한 달에 10개 정도밖에 안 팔려요. 그럼 내가 굳이 왜 이걸 해야 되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 재고가 지금 100개밖에 없어요. 그럼 100개가 있으면 이런 키워드를 10개 잡아서 1페이지에만 올라가면 어느 정도 판매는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키워드를 100개 잡는다고 해봐야 1페이지에 못 올라가면 하나도 안 팔려요. 근데 여기에 1페이지 올라가는 노력을 들이는 것보다 이런 키워드 10개 1페이지 올리는 노력이 훨씬 쉬워요.
들어가는 노력이 훨씬 더 낮고 1페이지로 올라가는 게 훨씬 쉬워요. 이건 롱 테일 키워드에 대해 좀 이해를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와닿을 얘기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내 재고 수량이 얼마 없는데 그 재고 수량을 맞출 정도의 키워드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넘어서, 그래서 아까 전에 소수의 키워드에만 집중하라고 말씀을 드린 게, 내 재고 수량이 뭐 1000개다. 그럼 이걸 한 달에 다 팔아야 되면 당연히 이런 키워드 100개를 1페이지 올려야 되지만, 내 재고 수량 200개다. 그럼 이런 거 10개 팔리는 거 20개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니까요. 그런데 굳이 처음에 시작할 때 이런 피싱, 그러니까 내가 낚싯대를 팔면 낚싯대라는 키워드밖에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툴에서 좋은 키워드를 뱉어줘도 그 키워드가 내가 확보할 수 있는 키워드인지 내가 상위로 노출될 수 있는 키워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 그걸 광고를 때리거나 아니면 최적화한다고 제목이나 bullet에 집어넣으면 사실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쟁자 키워드를 확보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10개가 팔린지 20개가 팔린지 모르지만 이 경쟁자들은 이미 그 키워드에 대해서 상위로 노출이 되고 있으면, 그죠? 내가 경쟁하고 있는 이 상대가 그 키워드에 대해서 상위로 노출이 되고 있으면 나도 그런 키워드에 대해서 상위로 노출이 되면 내 경쟁자와 비슷한 정도로는 판매를 할 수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경쟁자 키워드를 뽑아서 그 키워드에 대해서도 상위 노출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순서대로 보면 지금 이런 롱 테일 키워드를 가지고 내 재고를 소진할 수 있을 정도의 키워드를 모아서 거기에만 집중을 하시고, 거기에 집중을 해서 어느 정도 순환이 생기면 그 다음에 경쟁자 키워드에 조금 노력을 분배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한 번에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까 전에 to-do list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라고만 얘기를 하면 그럼 처음에 뭘로 시작하지? 라는 이제 좀 질문들이 많이 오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상품을 선정을 해요. 이미 하셨겠죠. 그래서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키워드를 정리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검색량이랑 경쟁자를 포함해서 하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 시작하시는 거면 경쟁자보다는 이 검색량이랑 롱 테일 키워드 위주로 하시고요. 내 재고량이랑 예산을 파악을 하세요. 내가 이 키워드를 다 뽑는다고 해서 그걸 다 광고를 돌릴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생각도 좀 하셔야 돼요. 그랬으면 경쟁자 키워드를 정리를 하시고, 경쟁이 제일 적고 재고를 다 소진할 수 있는 롱 테일 키워드를 가지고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시작하실 때 10개, 20개 정도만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의 ad group 안에 하나의 광고에 들어가는 키워드가 제가 알기로 뭐 9,900개인가? 수도 없이 넣을 수 있는데 그 해당 키워드를 최적화하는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AI는 23개인가 27개까지밖에 최적화를 못해요. 그러니까 20개를 넘어가면 굳이 그게 효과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넣는다고 해도 한 20개까지만 넣으시고, 그럼 난 100개 찾았는데 어떡해? 라고 하시면 광고를 5개로 쪼개서 하시면 돼요. 아시죠? 그 다음에 광고를 집행을 하시고 광고 결과를 꼭 보세요. 광고가 끝나면 이게 뭐 예를 들어서 impression이 몇 개 잡혔다는 둥, 그죠?
그리고 클릭이 얼마나 일어났다는 둥, 그 다음에 뭐 판매가 얼마나 일어났다는 이런 정보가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판매가 많거나 클릭이 많이 일어난 키워드로 계속해서 광고를 하시면 되겠죠. 클릭이 안 일어나고 판매가 안 일어난 거는 굳이 광고를 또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광고를 새로운 키워드를 발굴을 하시고 발굴한 키워드에 대해서 이제 정말 그 최적화를 하시면 되죠. 처음에 하실 때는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처음에 하실 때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이것도 이제 to-do list처럼 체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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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손에 익으면 시간을 더 찾으실 거고, 그때 이제 그 경쟁자가 사용하는 키워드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거기로 넘어가서 그 경쟁자랑 경쟁한다는 게 그런 거죠. 상품으로 경쟁하는 것도 있지만 그 걔네들이 몰래 갖고 있는 키워드를 뺏어가지고 나도 같이 상위 노출이 되는 그런, 사실 그게 더 재밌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경쟁자 키워드도 같이 좀 경쟁하는 그런 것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공지 부분인데요. 여태까지 계셨으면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쓸데없이 굉장히 긴 영상이었는데 이게 어느 시점에 보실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토요일, 일요일 4시간에서 6시간을 됐는데 이게 그 2주에 걸쳐서 할지 아니면 한 번에 그 토요일, 일요일 이틀만 할지 그건 아직 결정을 안 했어요. 그거는 커리큘럼 나오는 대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한 커리큘럼은 현재까지는 뭐 한번 잠시만요. 같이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쨌든 이게 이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뭐지? 4일이 될 수도 있는 강의가 될 거고요. 이틀인지 사흘인지는 신청하신 분들께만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커리큘럼은 아마 뭐 많지는 않을 건데 그 좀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다 하면 좀 그러니까, 그래서 그 아마존뿐만 아니라 그 온라인에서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다 좀 도움이 되시라고 하는 이제 강의니까 일단은 on-site 그 광고, 예를 들어서 아마존이라고 하면 뭐 키워드 발굴하는 거, 키워드 리서치죠. 그리고 또 뭐 키워드 분석, 광고 한 다음에 분석하는 것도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리스팅 최적화, 다음에 실제 광고 집행은 뭐 당연히 들어있는 거고, 그래도 쓰죠. 집행. 죄송합니다. 딴 거 보면서 쓰느라. <laughs> 다음에 off-site 광고가 있어요. 광고가 될지 SEO가 될지는 이제 나중에 요청하시는 걸 보고 확실하게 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 엔진 있잖아요. 그 구글 같은 거, 구글 같은 거에 indexing 되게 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구글에서 낚싯대 이렇게 검색을 하면 아마존의 내 상품 페이지나 이베이의 내 상품 페이지가 나오도록 하는 거죠. 그걸 indexing이라고 해요, 보통. 그래서 indexing 플러스 상위 노출이긴 한데 아무튼 indexing만 해도 뭐 충분하기 때문에 일단 indexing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아마존에다 내 상품을 리스팅을 했는데 아마존뿐만 아니라 구글에서도 검색이 되면 사람들이 구글 검색 첫 번째에 나오니까 그걸 클릭을 해서 내 상품을 구매하고, 이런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indexing 하는 거, 그리고 또 내 리스트를 만드는 거. 이 리스트라고 하는 거는 뭐 아마존에서 상품 론칭할 때 뭐 바이럴 론치라든지 점프샌드라든지 이런 데서 하는 게, 우리가 쿠폰을 제작해서 그 업체로 보내면 그걸 배포를 해주는 거잖아요. 이 배포를 내가 직접 할 수 있도록 나만의 리스트를, 나만의 DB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DB 만드는 법. 그래서 쿠폰을 배포하고 또 그 재구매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유인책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를 한 이틀이 될지 나흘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때그때마다 질문이 많으면 한 주 더 할 수도 있고, 질문이 많이 없으면 이틀 안에 끝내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루는 뭐 아마존에 있는 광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은 그 off-site에서 하는 광고, 이렇게 해서 아마 최대한 이틀 안에 끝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뭐 2시간에서 6시간인데, 예전에 6시간 강의를 한번 해봤는데 저도 힘들고 수강생분들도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틀로 쪼개서 뭐 한 2시간, 2시간 혹은 3시간, 3시간 이런 식으로 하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거는 이 좀 이제 굉장히 인터랙티브 한 강의가 될 거예요. 실제로 컴퓨터를 가져오셔가지고 그때그때마다 광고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되지만, 아마존 광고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한번 광고를 세팅을 하면 그 광고 돈 한 2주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실무를 하시기엔 좀 어려울 거고요. 실무는 대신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 제가 인터랙티브라고 하는 거는 광고 커리큘럼이 이렇게 있으면 그 다음 날이라든지 뭐 다음 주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 좀 깊게 들어가 주쇼. 아니면 이런 얘기 좀 더 해주셔. 그런 얘기 됐으니까 그 얘기는 하지 말고 딴 거 해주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약간 좀 서로 양방향으로. 그래서 며칠이 될지 저도 아직 정하지 못하겠다는 게, 한번 해보고 좀 진행되는 대로 이렇게 갈 생각, 그렇다고 해서 뭐 돈 더 많이 받고 그런 건 아니에요. 만약에 저희가 이틀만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좀 사이즈를 보니까 2주 정도 더 해야 되나, 그래도 추가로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 받고 최대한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 최대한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다 받기는 좀 힘들어요. 제가 생각할 때 이상적인 강의 사이즈는 한 10분 정도면은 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좀 서로 얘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혜택이 있어요. 이게 <laughs> 되게 밑도 끝도 없는 약간 그런 <laughs> 강의 공지라서 얘는 뭐 이런 걸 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향후에 광고 강의에 약간 밑거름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제가 강의를 만들면 그 강의는 이제 무료로 온라인 강의를 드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저희만의 이거를 카톡 그룹 톡으로 할지 플러스 친구로 할지 그거는 제가 아직 안 정했는데 우리만의 커뮤니케이션 장이 있을 거예요. 처음 하시는 이 10분한테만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오셔가지고 실제로 그때 광고 세팅하시고 한 2주 후에 광고 다 돌려보니까 결과 이런데 어떻게 해요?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그런 답변만 해드리기 위한 그 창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플러스 친구 채널과 다르게 아예 별도 거를 만들어서 그 뭐 단톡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텔레그램이 될 수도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런 걸 별도로 운영을 해서 질의응답을 하실 수 있게 만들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뭐 그런 게 좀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한번 신청을 해주시고, 아마 신청 링크는 이 영상 아래 혹은 뭐 블로그에서 보고 계시면 블로그 글 아래 있을 테니까 클릭을 해서 신청을 해주시고, 가격이나 일정 같은 게 완료가 되면 제가 현재는 한 3월 9일 정도? 그 토요일일 거예요. 3월 9일이. 3월 9일 정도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서 그 전까지 신청을 좀 해주시면, 혹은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어느 정도 찼다 싶으면 제가 다시 신청하신 분들께만 별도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얘기가 더 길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 초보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법한 그런 PPC 전략이었고요. 혹시 오늘 내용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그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구독도 안 한 분 계시면 한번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영상이나 이런 정보가 계속해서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떤 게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요청도 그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많이 수렴을 해서 향후 영상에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